불야니이다 세존이시여. 내가 연등불전에 얻은 바 법이 있느냐? 유소득 법부와 불야니이다 세존이시여. 일일 십념 중에 출생무량 찰로대이 불위신력으로 실견정무구로다. 낱낱 생각 속에서 한량없는 생각을 출생하되 부처님의 위신력으로서 청정하여 때없음을 보도다. 유 찰리토성하야 기체가 심경갱하야 흑암무 강조하니 악업주소, 악업자 속으로다. 어떤 세계는 진흙탕으로 아유 니전투가 하듯이 사는 사람도 있죠. 그 체성이 매우 굳으며 캄캄하여 빛이 없으니 악한 업이 있는 이가 사는 곳이라. 유찰 금강성하야 자배대 우포라 고다이 극소 낙소하니 어떤 세계는 금강으로 이루어져 뒤섞이고 물들어 크게 두려우며 고통은 많고 즐거움은 적으니 낙소하니 박복지 소처로다. 박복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로다. 의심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아까 이렇게 산다고 했죠. 호규, 호규, 호유, 요홍철성하고 호기역 동작하며 석산음가외하니 제약자가 충만이다. 혹은 철로 되어 있고 혹은 구리로 되어 있으며 석산이 험하여 두렵기도 하니 제약을 지으니가 이게 청성교도소가 충만하도다. 찰중에 유지옥아니 중생고 무구라 상제 흑암 중에 염해소 소연이로다. 세계 속에 지옥이 있으니 중생들의 고통을 구제할 수 없으며 항상 캄캄한 속에 있어서 불꽃바다가 다 태우도다. 혹 부유 축생하니 종종 누추 추 추누형이라 유기자급하야 상수제고뇌로다. 혹 다시 축생이 있으니 갖가지 누추한 형상이라 인기탄성 수신고라 그러죠. 아무리 말 한마디 하고 싶으면 개는 말 한마디 못해. 말이고 속어가니. 그 스스로의 악한 업 때문에 항상 모든 고뇌를 받도다. 혹견 염락에 하니 기갈 소전 피비라 등상대화산하야 수제 극중고로다. 혹은 염라 세계를 보니 기갈에 핍박이며 배고파서 그냥 허거리 바탕 메고 큰 불이 타는 산에 올라가서 여러 가지 무거운 고통을 받는구나. 혹유 제찰토는 칠보소 합성이라 종종제 궁전이 사유정업덕이라. 요 우리가 사는 데죠. 혹 어떤 여러 세계는 칠보로 이루어져 있는데 갖가지 모든 궁전들이 청정한 업으로 된 것일세.
여흥간 세간하라. 기중에 인여천이 정업과 송치하야 수시수쾌락이로다. 너희들은 응당히 세간을 보아라. 그 가운데 사람과 하늘이 청정한 업과 결과를 성취하여 때를 따라 쾌락을 받더라. 약인 용요지 삼세 일체불하라. 응간 법계성하라. 일체가 유심존이라. 일일 모공중에 억찰부사의라. 종종상장의 모대 미정유 박이기로다. 박일로다. 낱낱 틀구목소의 억만 세계가 부사하여 갖가지 모양으로 장엄하되 비주어서 피파한 적이 일찍이 없구나. 중생 각각 업으로 세계 무량종이라. 어중에 취착생하야 수고 수고락 부동이로다. 중생들이 각각의 업으로 세계가 한량없는 종이라 그 가운데 집착을 내서 고락을 받음이 같지 않도다. 이렇게 수업을 똑같이 하면서 괴로운 사람이 있고 즐거운 사람이 있다. 유찰여 보살의 마니 묘보간하라. 어떤 세계는 보살의 마니의 묘한 보배관과 같으며 혹유여 자형하니 혹 어떤 이는 자대 형상과 같으니 종화광명출이로다. 변화한 광명에서 나왔도다. 혹유 전단말가 혹시 미강강가 혹 불광중음으로 이성사묘차리다. 혹은 전단가라 혹은 미간의 광명과 혹은 부처님 광명 속의 음성으로 이 미묘한 세계를 이루었도다. 혹견 청정차리 일강장엄하며 혹견다장엄하니 종종계기묘로다. 혹 청정한 세계는 한 광명으로 장엄하였고 혹 많이 장엄하였으니 갖가지가 다 기묘하도다. 참 신묘하죠. 신비롭죠. 혹영 십국토의 묘물자음식하며 혹이 천토 중에 일체위장교로다. 혹은 열국토의 미묘한 물건들로 장엄하였고 혹은 천국토의 모든 것으로 장엄하였네. 혹이 억찰물로 장엄이 일토하니 혹은 억만 세계의 물건들로 한 세계를 장엄하니 한국토를 장엄하니 종종상이 부동하야 개여 형상현이로다. 갖가지 모양이 같지 않아서 모두 영상처럼 나타나네. 불가슬 토물로 장엄어 일찰하야 각각 방광명하니 열의 원력기로다. 말할 수 없는 국토의 물건으로 한 세계를 장엄해서 각각 광명을 놓으니 열의 원력으로 일어났도다. 혹유 제국토는 원력소정치라 일체장엄 중에 보견 중찰례로다. 혹 어떤 여러 국토는 원력으로 청정하게 닦아 온갖 장엄 가운데서 여러 세계 바다를 널리 보도다.
제수보현원하야 소득 청정토는 삼세 잘장음이 일체의 중연이다. 보현의 원력은 모두 원력을 모두 닦아서 그 보현보살이 화엄경의 장자가 된 이유는 있죠. 문수의 지혜보다가 더 행족이라 보현의 행족 실천이 더 우월시 되는 것이죠. 곳곳에서 보현보살이 설법하지 않습니까? 특히 화엄경의 맥락이 맥을 꽉 잡고 있는 이재간품 같은데 또 내지는 세주 묘원품의 제일 첫 번째 등장하는 보살이 누굽니까? 보현보살이요. 입법계품 마지막 가서도 누구죠? 보현보살이요. 보현의 원을 모두 닦아서 얻은 청정국도는 삼세의 세계 장엄이 모두 그곳에 나타났네. 그래서 균여대사의 한, 우리 그 삼국유사에 남아있는 향가에 뭐가 남아있습니까? 보현 십원과 같은 게 다 남아있죠. 우리나라 그 향가 한 십일 수 남아있는 게 전부 어디에 나온 겁니까? 화엄경이 남아있습니다. 화엄경이. 예? <laughs> 화엄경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화엄경. 그, 그 화엄경 남아있더라면 또 이렇게 또 타종교인들이 또 국사책에 지어보려고 큰일 난다. <laughs> 불자, 불자가 영가나라 찰종이신여가라 미래의 국토를 여몽실능견이다. 불자들이여 너희는 응당히 세계종의 위신력을 보라. 미래의 모든 국토를 꿈과 같이 다 보게 한다. 몇 장 남았습니까? 다 할 수 있겠네요. 그죠? 시방 제세계의 각의 국토에가 함어 일찰 중에 현상유여하로다. 시방의 모든 세계가 각의 국토가 모두 한 세계 속의 형상을 나타냄이 하연한 듯하네. 이건 뭐 사실 아니겠습니까? 잠시 일 분 동안 우리가 꿈 꿈, 꿈, 꿈꾸듯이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봐도 참 현실적으로 눈 뜨고 이렇게 실제적으로 일을 벌일 때 몇 시간 해야 되고 며칠을 해야 될 일들을 순식간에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음. 삼세 일체불가급이 기국토를 그 어허 일찰 중에 일체실능 강견이다. 삼세의 모든 부처님과 그 국토를 한 세계를 가운데서 모두 다 한 세계종 가운데서 모두 다 보게 하네. 일념즉시 무량겁이요 무량원겁 즉일념이요. 이런 얘기들을 중중 무진으로 계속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이렇게 쭉 나가고 있습니다. 일체 불실력으로 진중의 현상 생토 거등 종종실명견하니 여영무진실이로다. 모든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티끌 속에서 중생을 나타내되 갖가지를 다 밝게 보니 그림자 같아서 진실함이 없도다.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티끌 속의 중생들을 나타내되 갖가지를 다 밝게 보게 하니 그림자 같아서 진실함이 없도다.
여영무진실이로다. 혹유 중다찰은 기형여대하며 혹여 수미산하니 세계부사의로다. 혹 어떤 세계는 많은 세계는 그 형상이 큰 바다 같으며 혹은 수미산과 같으니 세계가 다 부사의하도다. 유찰 서헌안주하야 기영이 여제망하며 혹여 수리명하니 재불이만 기중이로다. 어떤 세계는 잘 안주해서 그 형상이 재석정거물과 같으며 혹은 수림의 형상과 같으니 모든 부처님께서 그 속에 가득하시도다. 불신충만어 법계로다. 혹작 보호윤영하고 혹유연화상하니 파루 비중식하니 종종실 청정이로다. 혹은 법의 바퀴 형상을 하고 혹은 연꽃 형상을 하고 여덟 모의 온갖 장식을 갖췄으니 각가지가 다 청정하도다. 혹유 여자영하고 혹부유 사무하며 혹여 그릇가와 혹 성각 범왕신이로다. 혹은 자대 형상과 같고 혹은 또 세모와 같고, 좀 빼딱한 사람들은 한 모난 사람들 세모쯤 되겠죠. 더 모난 사람들은 이각형이 이각형, 삼각형보다 더 못한, 요거 아니면 저거 해딱 디벼지는 사람도 있잖아요. 흑백 논리에 진행한 사람들은 이각형이라. 혹은 그릇과와 같다. 그릇과는 뭐 저기 강주림과 같다 말이죠. 혹은 성각과도 또 범천왕의 몸과도 같네. 혹여 천황계하고 혹여 여반월하며 혹여 만이산하고 혹여 인류운영이로다. 뭐 고래 맡은 것도 있고 메리치 맡은 것도 이, 이, 이 말은 있죠. 뭐 고래도 눈, 눈이 있으면 고래도 눈도 눈이고 메리치 눈도 눈이요. 예. 혹은 하늘의 주인의 상투와 같고 천주 하나님의 육계정상 같고 혹은 반달과도 같고 혹은 마니의 상과도 같고 혹은 해의 형상과도 같고 혹요 세계형은 또 어떤 세계의 형상은 비어 항해선이라 마두 항수의 소용돌이와 같으며 혹작 강명윤하니 혹은 강명의 바퀴를 지으니 불석 소엄정이다. 부처님께서 옛적에 장엄하고 청정하게 닦은 바로다. 혹유윤, 혹유윤 뭔가요? 망자인가요? 예? 바퀴 망자. 혹유 윤망영하고 혹유 단선영하며 혹유 불호상하고 육계강장하니로되. 혹은 수레바퀴 태의 형상도 있고 혹은 제단의 형상도 있으며 혹은 부처님의 백호상과 육계와 넓고 긴 눈과도 같네.
혹유 여허불수하고 혹여 금강저하며 혹유 염산형하며 보살실 주변이로다. 혹여 사자형하고 혹여해 그 방자죠. 방자 조개 방자 그죠? 해방형아니 무량재색상이며 체성각 차별이로다. 혹은 부처님의 손과도 같고 혹은 금강저도 같고 혹은 불꽃산의 형상과 같으니 보살들이 다 두려워하였네. 혹은 사자의 형상 같고 혹은 바다의 조개 형상과도 같으니 한량없는 모든 색의 형상들이여 체성이 각각 차별하도다. 어 일찰종 중에 찰형무유진하니 계유불원력으로 혼염득안주로다. 한 세계 종 가운데 세계의 형상이 담이 없으니 모두 부처님의 원력으로 보호하고 염려해서 안주하도다. 에휴, 세계가 머무는 시간이라. 유찰 주 일급하고 혹주 십급하며 내지가 백천가 국토 미진수로다. 하고 일급 중에 견찰유 성계하며 혹 무량무수로 내지 부사의로다. 혹 어떤 세계는 일급 동안 머무르고 혹은 십급 동안 머무르고 혹은 내지는 백천급과 국토의 미진수급을 지내도다. 혹은 일급 가운데서 세계가 이루어지고 무너짐을 보고 혹은 한량 없고 수 없으며 내지는 부사의하도다. 사람도 뭐 삼 년 사는 사람 있고 백 년 사는 사람 있고 오십 년 사는 사람 있고 각양각색이죠. 혹유 자할유부라고 혹유 잘무부라며 혹유 유일부라고 혹유 무량불이로다. 혹 어떤 세계는 부처님이 계시고 혹 어떤 세계는 부처님이 없으며 혹은 한 부처님만 계시고 혹은 한량없는 부처님도 계시도다. 왜 이렇게 쓸데없는 걸 많이 써놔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가 모르겠네. 그죠? 응. 다 아는 건데. 어떤 학교는 학생이 낙도에 가면 한 명 있기도 하고, 어떤 도시 가면 학교 학생 수가 엄청 실기도 하고, 천지 빽가리 계락이기도 하고. 국토양무불인된 세방세 타방세계 중에 유불변하래 하사위 현재불사하나니. 국토에 만약 부처님이 안 계시다면 타방세계 가운데 부처님이 변화하여 오시사 모든 불사를 나타내도다. 월천역 항신, 강신하시며 첫해의 출생하시며 항마성정각하사 전무상법륜하사대 수중생심약하야 시연종종상하사 위전묘법륜하야 실응기건욕이로다.
하늘에서 돌아가시고 신령을 나타내시어 태에 들어가시고 또 출생하시며 마군중을 우리 왜 흔히 팔상성도 있지요. 예. 항복받고 정각을 이루사 위없는 법륜을 굴리시도다. 중생들 마음의 즐거함을 따라서 갖가지 모양을 나타내 보이사 미묘한 법륜을 굴려서 그들의 근기와 욕망과 성품을 다 맞추신다. 일일 불찰 중에 일불 출렁세하사 경억천세 토로 연설 무상법이로다. 낱낱 부처님 세계 가운데 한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출현하시어 억천세를 지나시도록 지나도록 위없는 법문을 연설하시네. 만약에 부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법을 연설 안 하셨다면 우리는 지금도 막 태어나서 후회할 뻔했는 게 캄캄하고, 뒤에 역대 전등 제대 조사들이 부처님 법을 증명하고 따듬고 키우고 중생 근기에 맞춰서 당신들의 수행의 결과를 우리한테 전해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막 무지몽매하게 캄캄한 거예요. 지금 인륜의 기준을 세워놓은 거죠. 다, 다행스럽게. 순 김일성 같은 놈만 태어나면 왜 우짤 거예요. 중생비 벗기 중생 중생이 비벗기면 불능견재불이니라. 좋죠. 중생이 벗기가 아니면은 능히 부처님을 보지 못한다. 야기 새끼나 이염성구와 시인 행사도 불능견 열애라. 야규 그것도 잘못 읽어가지고 야이 새끼야 <laughs> 그렇게 읽으면 안 되죠. 야기 새끼나 만약에 색으로 나를 보거나 음성으로 나를 듣고 유위법으로 나를 판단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삿도를, 삿된 도를 행하는 것이다. 야규 심약자는 마음에, 마음에 즐거움이 있는 자는 일체처가 일체처의 개견이로다. 염념보리심이면은 처처의 안락국이로다. 일일 잘토 중에 각유 불흥세하시니 일체 찰중불을 억수부사의로다. 낱낱 세계 가운데 각각 부처님께서 세상에 출현하시니 온갖 세계 중에 부처님께서 몇 억인지 부사히 하도다. 차중에 일일불이연 무량신변하사 실변어 법계하야 조복중생해로다. 이 가운데 낱낱 부처님께서 한량없는 신통변화를 나타내시어 음, 다 법계에 두려워서 중생의 바다를 조복하도다. 유찰무강명하야 흑암다 공구라 야 고촉 여허도검하야 견자가 자산독이로다. 어떤 세계는 광명이 없어서 어둡고 컴컴하여 매우 두려우며 고통이 칼로 베는 듯하며 보는 이는 저절로 괴로워하네. 혹유 재해청강하고 혹유 궁정강하며 혹은 온갖 하늘에 광명이 있고 혹은 궁전에 광명이 있으며, 자비로와 지혜의 광명이 없으면 뭐 지옥 같죠. 뭐 한 세상 사는 게.
아유, 큰일 났네. 못 끝내겠는데. 혹 일월 강명이라 찰망난사의로다 유찰자강명이요 혹수방정강하야 미정유고내하니 중생복력고로다. 혹은 해와 달의 광명이 있어 세계 근무를 생각하기 어렵도다. 어떤 세계는 스스로 광명이 있고 혹은 나무가 깨끗한 광명을 놓아서 일찍이 고뇌가 있지 않으니 중생들의 복력 때문이로다. 경전을 보더라도 스스로 광명이 있는 사람은 스스로 해설을 할 수 있고, 어, 스스로 광명이 없는 사람은 다른 분들이 논을 써놓은 걸 갖다가 의지해서 이제 해설을 봐야 되고 강의를 들어야 되죠. 혹유 상광명하고 혹유 만이광하며 혹이 등광조하고 실중생업력이로다. 혹은 산에 광명이 있고 읽은 것 같은데, 혹은 마니가 광명이 있으면 혹은 등에 광명이 있으니 모두가 중생의 업력이로다. 혹유 부훌광명하야 보살만기중하며 유시연화광으로 염색심음으로다. 혹은 부처님의 광명이 있어서 보살이 그 가운데 가득하여 어떤 때는 연꽃 광명에서 불꽃빛이 매우 아름답도다. 유찰 화광조하고 유의 향수에 조하며 도향 소향 조하니 계유정월력이로다. 어떤 세계는 꽃광명이 비치고 어떤 세계는 향수가 비치며 바르는 향과 태우는 향이 비치니 모두가 청정한 원력 때문이라. 유의운광조하고 만이방광조하야 부훌실려광조하야 능선열의성이로다. 어떤 곳에는 구름광명이 비치고 마니조개 광명이 비치어 부처님의 위실력 광명이 비쳐서 능히 즐거운 소리를 내도다. 왜 뭐 저기 낮은 칠기 같은 거 하는 것도 보면 참 신기하죠. 빛이 반짝반짝한 게. 혹이 보호광조하고 혹 건강염조하며 정업능 정업능 원진하니 소지무중구로다. 혹이 만이광이요 혹시 영구광이요 혹도 혹 도량광명으로 조여중에 중이로다. 불방대광명하시니 화불이 만기중하사 기강이 보조초가사 법계시일 주변이로다. 혹은 법의 광명이 비치고 혹은 건강불꽃이 비쳐서 깨끗한 음성이 널리 진동하니 이르는 곳마다 맑은 고통을 없애 많은 고통을 없애도다. 혹은 마니의 광명이요 혹은 장안거리의 광명이요 혹은 도량의 광명으로 해중 가운데 밝게 비추도다. 부처님의 큰 광명을 놓으시니 하신 부처님께서 그 가운데 가득하여 그 광명이 널리 비쳐 법계에 널리 두루하셨다. 하신 부처님이 그 가운데 가득하여 이런 것은 중생의 근기가 업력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낱낱이 중생의 중생 한 명에 몇 명? 부처님.